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중앙수비수 바로 세르히오 라모스 되겠습니다. 18TOTY 세르히오 라모스 1카 시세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678만원. 어우, 비싸네요. 급여 18, 183cm, 75kg, 보통 체격의 왼발 3, 오른발 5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개인기 삼성, 명성 월드 클래스, 고유 특성은 슬라이드 태클을 선호하고 파워 헤더 특성이 있습니다. 헤딩 경험할 때 유리하죠? 자, 뛸 수 있는 포지션은 CB, 중앙 수비수고요. 히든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력, 가속력이 82, 85, 속가 82, 85예요. 스피드가 그래도 빠른 편에 속합니다. 중앙 수비수 치고는 슛파워 83, 페널티킥 81, 짧은 패스 87, 시야 85, 크로스 88, 긴 패스 85, 프리킥 86, 볼 컨트롤 85, 민첩성 81, 밸런스 85, 반응속도 85, 대인수비 97, 태클 99, 가로채기 96, 헤더 94, 슬라이딩 태클 98, 몸싸움 90, 스태미너 88, 적극성 97, 초대주세요 빨리. 점프 85, 침착성 84 되겠습니다. 일단은 적극적이고 몸싸움 잘하고 슬라이딩 태클이랑 가로채기 태클, 헤더 좋죠? 대인 수비도 좋고 수비력은 진짜 이거는 뭐 만점이죠. 이런 정도면은. 자, 종우님 안 합니까? 종우님 안 하면은 그냥 할게요. 그냥 또 본인 집중하고 있다가 초대달라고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제가 친구 수락 한 지가 언젠데 방금 했어요. 빨리. 자, 스피드도 있고 수비력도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클린 시트를 위한 첫걸음은 아마도 이제 18 TOTY 라모스로부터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라모스 덕분에 실점을 거의 안 하게끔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갔나 본데요, 지금. 아, 온라인이 아니네. 오프라인이네. 아, 안 한다 이거네. 꼭 이렇게 한 판에 해놓고는 나가버리면 어떡하나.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연스럽게 공격을 하다가 수비적인 상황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아까 했던 사람 같기도 한데. 아, 어디서 이렇게 날파리가 오지? 아, 진짜 스트레스. 여러분들 아니다. 현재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생방송 잘 보고 계신 분 손.
에게 멋진 경기 펼쳐나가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리뷰 라모스입니다. 네, 라모스는 빌드업도 될 줄 알았는데 안되네요.
패스 빌드를 완벽하게 이룬 인터셉트. 해리케인 다시 넘겨줍니다.
그렇지, 라모스 커팅 좋았어요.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또 커팅.
윌리안.
나이스 패스 좋아요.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문전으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아, 얼리 크로스를 생각했던 건데
측면에 잘 열렸는데 크로스 질이 너무 떨어지네요.
반대 주겠죠?
검은 튤립 굴릿.
라모스 뛰어갑니다. 아, 나이스. 어우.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야, 이게 라모스네요.
윌리안. 라모스.
라모스 반대 보고 그렇죠.
잘 넘겼어요. 롱패스.
길게.
좋은 패스죠?
아, 아깝네요. 역시 방향전환할 때는 거의 텅 비었을 때 웬만하면 해줘야 됩니다.
자, 지금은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요. 이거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라모스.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벌써 라모스의 한 두 번의 커팅이 있었고 한 번의 롱패스가 있었죠.
간발의 차가 됐는데요. 결정적인 기회에 주심이 좀 서운하겠네요.
라모스.
라모스 롱패스.
호르디 알바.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우스만 뎀벨레.
후이코스타.
아, 나이스 패스예요. 자, 좋아요. 뎀벨레.
우스만 뎀벨레.
살짝 네. 자, 잡아줘야 되는데요. 아, 아깝습니다.
검은 튤립 굴리트.
자, 저걸 쓰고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제꼈다고.
손흥민.
가운데 주겠죠.
리턴 패스 돌려받는 더브라이너.
아, 네. 뻔하긴 한 거였는데 올려줍니다.
멋진 크로스.
네, 이거 라모스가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오케이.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자, 잡아야죠, 잡아야죠.
에마뉘엘 뿌띠. 케빈 드브리너.
그렇지.
후이코스타.
그렇죠. 나이스 패스예요. 자, 좋습니다. 야, 얘는 우스만 뎀벨레 모았네요. 올려줍니다. 아, 아니 사이드 있지 말고 중앙으로 가야지.
크로스 시도가 키퍼의 선방에 차단됩니다.
아, 얘가 위치 선정이 낮아서 그런가? 호날두 오른발 슈팅.
슈팅! 아, 공을 잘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걸려버리네요. 뎀벨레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올려줍니다만 골키퍼가 안전하게 캐치하고요. 역습 옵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윌리안 슈팅 골 들어갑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이 흔들리죠.
윌리안!
후! 네, 나이스 샷. 오케이.
주장 완장이 빛날 수 있는 멋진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주 좋은 골이에요.
주장으로서 책임감을 다한 이런 득점이죠. 팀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오른발 슈팅 골 또 들어갑니다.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후! 네, 중거리 미쳤어요.
연이은 득점입니다. 연이은 득점!
야, 상당히 기술적인 슈팅이네요.
궤적이 뚝 떨어졌죠. 아까 첫 번째 윌리안의 무회전 슈팅은.
키퍼가 막기 힘든 예리한 각도 그리고 파워가 겸비됐어요.
상대방 이러면 하기 싫어지지. 이제 그만하자. 그만하고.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뭐야, 왜 안 해?
2대 0입니다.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 안 하지? 아, 해탈했나요? 이러면 안 되는데요. 네. 후이코스타 오른발 슈팅
좋은 기회! 수비의 멋진 블로킹!
또 골입니다.
멋진 골을 기록합니다.
아, 상대방이 노마크를 해버리니까 뭐 안정적으로 슈팅할 수밖에 없죠.
추가골을 기록합니다. 자, 이 정도면 쐐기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상당히 좋은 시간대 추가골이죠.
아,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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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수월해졌어요.
이제 한다. 순경용 클럽팀 추천 좀요.
그렇습니다.
순경용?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공식 경기 하기 위한 클럽팀이요.
골킥이 선언됩니다.
나갔어요. 네. 예, 해탈해버렸어요. 예.
저 기분 알지? 안 되는 기분.
조르디 알바.
근데 어떤 팀을 맞추던 간에 자기가 좋은 팀을 맞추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뭐 되게 애매해요. 지금 포괄적이고 밥 뭐 먹을지 얘기해주세요 이런 거랑 똑같아.
결정적 기회.
팀이란 게 프랑스를 맞출 수도 있는데, 아유 집중했어야 되는데, 프랑스 맞출 수도 있고 독일 맞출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맞추는 것보단 요새는 하이브리드 형식으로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 결정적인 골입니다. 구석으로 차넣습니다.
아주 절묘한 득점입니다.
시즌 상관없이 가성비 플러스 진성비로 이렇게 맞추는 걸 추천합니다.
모서리를 정확하게 봤어요.
자세한 거는 네, 명장 대리 컨텐츠 검색을 해보세요.
3대1 경기 재개됩니다.
명장TV 명장 대리 컨텐츠 유튜브에. 요새 뭐 독일로만 맞추고 이런 거 없어요.
라모스,
좋은 선수가 있으면은 나라 국적 상관없이. 그렇죠. 좋은, 네, 빌드업 좋아요. 아, 네, 이게 라모스죠.
뎀벨레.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뎀벨레 올려주면 돼요.
아, 수비 좋네요.
아, 좋아요. 헤딩. 아, 크로스 좋았는데.
해리 케인.
맨유로 맞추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자기가 좋아하는 팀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 뚫어냈죠.
선수들을 맞춰도 되죠. 네.
찬스입니다.
자, 올리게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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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라모스가 이걸 수비하자. 안 올리네요. 그렇죠. 나이스 컷. 라모스 성견지명 오졌습니다.
뚫고 후반전 나갔습니다.
다음 주 로또 번호까지 맞힐 기세. 너무 잡팀하니까 정이 안 가네요. 그럼 정이 가게끔 본인이 좋아하는 클럽팀이 있다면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뭐 적절히 섞어줘야겠죠. 17시즌과 다른 시즌들을.
호날두.
네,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좋아 좋아 좋아. 냅둬 냅둬 냅둬.
손흥민,
이제 라모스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하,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김상식크 잘 봤어. 야, 시원하게. 이야, 이게 연결이 됩니다. 올려주고요. 아, 야, 아깝다. 와, 라모스 롱패스 뭐야. 저봐, 솜드리블 저분도 얘, 그니까 원하는 거 얻고 바로 가는 거 봐.
루카 모드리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오늘 밥 뭐 먹을까 하고 물어보고 쌩, 이거랑 뭐가 달라.
태클로 흔들어줍니다. 푸띠,
저런 케이스가 많아요. 생방하고 있으면은 항상 이렇게 농협 메시가 좋아요, 농협 호날두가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고 원한다 얻으면은 그냥 가.
디브리너, 손흥민.
정없게. 자, 반대 열어주는데요. 아, 나이스죠. 아, 이거, 아, 까비.
좋은 공격.
자, 드로잉. 자, 또 오게끔 할게요.
앙리, 검은 튤립 굴리트,
냅둬 냅둬 슬렁슬렁. 냅둬 냅둬. 그렇죠. 라모스가 최대한 수비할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함.
해리케인, 손흥민.
아, 나이스 컷! 이겁니다. 라모스. 아, 좋은 패스 들어왔어요. 야, 라모스 패스 미쳤다. 슈팅 칩 샷 골. 야, 와, 5대1 아니야? 5대1? 야, 저는 챌린지 찍고 그 다음에부터는 정식적으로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골키퍼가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챌린지 찍고 그냥 쭉 내려왔어요. 안 하면 내려와지는 거 알죠?
자, 골키퍼 땡땡 치고 있다.
이야, 라모스 킬패스 미쳤네.
이런 생각부터 좀 떨쳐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라모스 이래서 가격이 좀 있네요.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4대 1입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호날두.
뎀벨레,
아이고, 야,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냅둘게요.
검은 튤립 굴리트, 해리케인,
그렇지. 자, 라모스 실수하면 안 돼요. 자, 라모스 컷! 야, 깔끔합니다. 그렇지. 내가 원하는 대로 커팅만 잘해줘도 돼.
티에리 앙리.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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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아, 크로스 올리는 거 좀 막아보려 했는데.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됐어, 괜찮아. 라모스 다시 한번.
라모스
아이.
공 잡습니다.
제가 잘못한 거예요.
더브라이너 슛!
네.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나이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본 계정은 챌린지 도전기, 그러니까 피파 온라인, 명장TV 피파온라인4 챌린지 도전기 검색해보시면은 제가 한국팀으로, 그 똥팀인 한국팀으로 도전했어요.
드브리너, 알바,
국뽕팀으로.
호날두,
졸라 힘들겠죠? 그렇게 했는데 챌린지를 찍었습니다. 감격적으로.
윌리안.
자, 김두현 맨날 골대만 맞고 골은 안 들어가고 정말 진짜 힘든 스쿼드였거든요.
오늘 현재 이기고 있는 팀의 감독이 어떤 마법을 부린 걸까요?
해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정식적으로 도전을 안 했어요.
양 팀의 전력은 거의 비슷했는데 오늘 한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왜냐면 의미가 없었기 때문에 한번 찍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챌린지 말고 그 위에 챔피언스 확실하게 뭐 이게 있으면은 등급이 그러면 하겠는데, 똑같은 거 두 번 찍으면은 의미가 없거든요.
예상이 뭐 완전히 빗나간 경기가 되고 있어요. 한쪽이 one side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유튜버 입장에서는. 그래서
좋은 패스입니다. 아, 연결 좋은데요.
아, 오늘 상당히 뭐 팀 조직력도 좋고요.
코스타
선수들 움직임도 좋습니다.
슈팅.
때렸어요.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오케이, 나 오라해 오라해.
루드 굴릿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뛰어와라, 뛰어와라. 컷. 오케이, 스무스합니다 라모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모드리치
그렇지, 나이스. 빠졌다.
그대로 아깝습니다.
슈팅. 아, 골대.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루드 굴리트,
루드 굴리트. 그렇지, 나이스 컷. 아, 지금 커팅 몇 번인가요?
라모스 수비 끊어냅니다.
아, 라모스 패스 받고 슈팅.
속공입니다. 좋은 기회.
와, 아깝다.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아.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실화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그렇습니다.
안녕 영아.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월월월월 보고 싶었다고. 월월월월.
평형점정을 찍을 수 없었어요.
다시 주게끔 예 오라고 할게요.
네, 다시 넘겨줍니다.
그렇지, nice nice nice. 이렇게 하고, 아, 네, 앞쪽으로.
손흥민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이
그렇죠, 처리합니다 라모스. 길게. 아깝다. 왜 찍찍이야 형아?
티에리 앙리.
처음이랑 변한 거 알아 형아? 차가워졌어 형아.
아, 좋은 패스 그대로 슛!
아, 라모스. 아, 일단 방해를 했는데요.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그렇지, 나이스 컷. 좋아. 지금 라모스로 커팅 다 하고 있어요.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킬 패스도 미쳤고. 또 실화래. 알아서 설하라 할게.
골키퍼 터치. 아쉽게 잡아냅니다.
네, 나이스.
데헤아.
자, 경기 끝났습니다. 이 정도면 라모스에 대한 설명은 이하도 없어. 예, 이 정도면 설명은 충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모스 강추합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